Get you hope. Don't get you hope. Don't get you hope. Don't get you hope. Don't get you hope. Get you hope.
아, 일억 연봉 기업 강사 되기 구 강이네요. 높은 강의 평가 받는 방법. 어, 이거 또 전문 강사님들은 다 답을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제가 정리해서 한번 예, 소개를 해드릴 거고, 약간 예방주사 맞듯이 어, 좋은 그 강의 기회를 얻었는데 그걸 혹시나 <laughs> 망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하여튼간 좋은 강의 평가 받는 방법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교육생들에게 평가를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그 기업이나 HRD 컨설팅 담당자가 좋아하는 강사가 되어야 되는 건데, 이 추세는 더 앞으로 더 지속될 겁니다. 왜냐하면 교육생들에게 전달에 대한 내용이 실제 좀 더 가끔은 불편하고 어려운 주제일 수 있어요. 그러면 교육생들은 좀 싫어할 수 있, 있는 부분이 있죠. 하지만 어, 그 내용들이 제대로 전달된다면 HRD 컨설팅 담당자가 어느 정도 그 어떤 평가를 감안하고 모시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굉장히 뭐 재밌고 하하하 깔깔대면서 뭐 한두 시간 지나는 강의 이런 것들은 교육생들 평가는 뭐 만점 가까운데, 그런 것들을 HRD 컨설팅 담당자가 어 점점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제 그러니까 이분들이 직장 생활을 잘하고 뭐 예를 들면 리더십을 잘 발휘하고 영업을 잘하고 조직 문화가 좋아지고 이런 거에 좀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더 앞으로 추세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HRD 컨설팅 담당자가 좋아하는 강사 유형 볼까요? 어, 강의 준비를 철저히 하고 한 시간 일찍 도착하는 강사인데, 어, 저는 이 한 시간 일찍 도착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 시간 그래도 도, 전에 도착할 거라고 생각하면 아무리 먼 곳이라도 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해도 한 삼십 분 전에는 도착하거든요. 그래야지만 환경도 좀 볼 수 있고 좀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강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가끔 허겁지겁 도착하는 강사님들 계세요. 막 십 분 전, 십오 분 전. 근데 초반이 좀 이렇게 뭔가 분위기를 잡고 리드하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좀 십 분, 십오 분 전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불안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저희 강사님들에게도 부탁하지만 가능하면 한 시간 전에 좀 도착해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강의 준비를 철저히 하는 거는 당연하겠죠. 어, 가끔은 낮은 강의료에도 강의를 수락하며 항상 겸손함을 유지하는 강사. 아, 이거는 진짜 많은 컨설팅 회사나 기업에서 좋아, <clears throat> 좋아하는 분이세요.
가끔, <clears throat> 가끔 강의료가 좀 낮게 책정돼도 강의를 수락하고 어, 진짜 대단한 분인데도 겸손한 유지한 분이 계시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강사님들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의 특징은 아, 저 명성에 비해서 참 겸손하시구나. 어, 대단히 그 인간적으로 존경하는 분도 계십니다. 다음은 주제가 다소 까다롭고 준비할 내용이 많은데 강의를 수락해 주는 분이 계신데 어, 저는 좀 이 삼 번이 어, 별로 안 계세요. <laughs> 이거를 해주는 분들이 너무 감사하고 나중에 좀 다른 쉬운 강의들도 <laughs> 요청한 경우도 있고 저도 삼 번을 좀 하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laughs> 다른 컨설팅사에서 요청하게 되면 이거를, 그러니까 저희 회사도 여기 그 전체 시간표를 짭니다. 그러니까 여러 강사님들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뭐 예를 들면 여섯, 여섯 분, 일곱 분 들어가면 제 어려운 강의를 일단은 제 이름 신용준을 써놓습니다. <laughs> 대표님이 좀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직원들이 그래야지만 <laughs> 좀, 수-, 좀 수월한 강의를 섭외하기가 좋거든요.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 저도 먹고 살기 힘들죠. 그 다음에 강의 주제의 핵심을 유지하고 해당 고객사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는 강사. 뭐 가끔은 저도 예전에 한 번 실수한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 삼성, 삼성에 대한 내용을 가야 되는데 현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고 로고가 잘못되고 이런 경우도 있죠. 그리고 또 강의 주제 핵심을 유지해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엇나가거나 빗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주제가 뭐라면 그 주제에 좀 집중해야지만 컨-, 그 HRD 컨설팅 담당자라든가 기업 그 담당자들이 되게 좋아한다는 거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먹히는 강의, 먹히는 그 얘기들만 자꾸 하려고 하거든요. 새로운 것들을 하게 되면 어색하고 자신감이 떨어지기 때문이기 때문에 자꾸 어, 새로운 주제들을 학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렌드에 맞는 강의 제안서를 꾸준하게 제공해주는 강사님 최고죠. 이 트렌드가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트렌드에 맞는 강의를 그러니까 꾸준하게 연구하고 개발하고 공부하고 이런 강사님들이 결국은 살아남는다. 어, 이런 거죠. 나이가 먹으면 되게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깊이가 생긴 것 같아요, 제가 보면. 근데 트렌드가 떨어지는 거죠. 만약에 이 강사님이 깊이가 있는 상황에서 어, 트렌드를 따라가고 그 다음에 그, 그 교육생들과 소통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그러면 정말 최고로 치게 되죠. 젊은 강사님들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 깊이가 낮을 수밖에 없죠. <laughs> 왜냐하면 강의 경험도 부족하고 공부한 시간이 적고 실전도 약하기 때문에 어, 실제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저는 뭐 육십, 칠십까지도 기업 강사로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이게 재밌는 얘기인데 일정 확인이 빠르고 강의 일정을 스스로 체크해서 잘 지켜주는 강사님이죠. 어떤 얘기냐면 어, 뭐 확인을 보내면 너무 늦어요. 그러면 자꾸 일정 확인을 빠르게 확인을 안 해주면 그분을 안 찾게 됩니다. 왜냐면 그 고객사도 어, 대단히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 일정 확인을 빨리 해줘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강의 일정을 스스로 좀 체크해서 잘 지켜주는 강사님을 선호하게 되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HRD 컨설팅사 입장에서도 또 잘해야 될 게 그 일정이, 그러니까 시간이 강사님 돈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빨리 피드백을 해주고 또 어떤 경우에는 이 가해 일정도 좀 풀어드리고 이런 노력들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서로 컨설팅 회사나 그, 강, 그 강, 강사분들이 또 이렇게 윈윈하는 차원에서 하는 거. 그래서 이게 보면 오랫동안 같이 이렇게 하는 강사님들을 또 선호합니다. 새로 이렇게 신규로 모셨다가 잘못되는 경우가 <laughs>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아, 저도 굉장히 많은 경험들이 있어서 기존에 이렇게 꾸준하게 잘해주시는 분들을 되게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 잘 짜여진 틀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잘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현장 시스템 상황과 강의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강사님이 중요하죠. 가끔은 이렇게 강의 환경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또 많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너무 지나치게 뭐 할 수 있죠, 당연히. 근데 현장 시스템을 잘 몰라요. 이렇게 약간 그 컴퓨터나 이런 것들을 잘 못 다루는 분들보다는 좀 그런 도움 없어도 알아서 잘하는 강사들을 좋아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담당자 와도 혼자 잘하고 있습니다. 그냥 오시지 말라고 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가 <coughs> 기업 담당자나 HRD 컨설팅 담당자가 좋아하는 강사 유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생으로부터 높은 강의 평가를 받는 방법. 주관적인 얘기지만 그래도 제가 경험이 많으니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coughs> 제 죄송합니다. 자, 사명감과 에너지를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열정적인 강의. 이거는 저도 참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좀 금액이 좀 작, 작다고 열심히 안 했더니 평가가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때 반성 많이 했습니다. 참 최선을 다해야 되는구나. 열정적이라는 게 뭐, 어, 너무 이렇게 과장하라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거죠. 되게 진정성 있고, 어, 그 다음에 성의 있게, 제일 중요한 건 성의 있게 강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어, 이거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닌 좀 현실적이고 실천적인 도움을 주는 유익한 강의. 그러니까 제가 솔직히 가장 좋아하는 그 어떤 평가가 재밌는데 유익했다 이런 거예요. 도움이 됐다는 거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대단히 현실적이고 실천적인 도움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하겠죠. 다음은 어, 상대방을 도와주겠다는 마음을 담은 어, 진실되고 인간적인 강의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대단히 이쪽 분야로 잘하는 분들이 계-, 계세요. 대단히 저는 좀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하게 좀 인간적인 건 있는 것 같은데 너무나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것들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를 인정하지만 그래도 뭐 치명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요. 진짜 뭐 인간미, 뭐 뭔가 뭐라 그러죠? 뭔가 이렇게 다정함 이런 거 없는데 너무나 체계적이고 합리적이라서 이성적으로 설득력이 엄청 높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대단히 뛰어난 강의력이죠. 그럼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그런 노력들도 필요한 것 같아요. 대단히 합리적이고 체계적이고 이 스토리 전개를 통해서 사람을 휘어잡, 휘어잡는 거, 이런 것들도 다른 부분이 약해도 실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coughs> 트렌드에 맞는 사례, 이미지, 영상, 음향 등을 제공하는 세련된 강의. 옛날 거 있어요. 막 어, 이십 년, 삼십 년 전 거 <laughs> 이미지 사례 쓰는, 그러니까 특히 그 동영상 이런 거는 아니죠. 사례 안 쓰는 게 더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동영상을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네, 뭐 제가 피피티를 어마어마하게 화려하거나 이렇게 만들지 못하지만 그래도 너무나 뭐라 그러죠? 진부한 느낌이 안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독특한 매력이 있는 강사들이 있어요. 카리스마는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강사들 중에 이 카리스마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실제 뭐 김미경 강사, 그 다음에 김창옥 강사를 좋아하는 이유를 보면 저도 되게 좋아하지만 이 카리스, 카리스마가 있는 그런 것들이 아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유머가 있고 연기를 또 잘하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 다음에 또 외모 관리를 잘하는 분들, 또 목소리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호감이나 매력을 끄는 강의가 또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일곱 번째는 어, 교육생들과 편하게 소통하고 공감하는 친절한 강의, 어, 이런 것들이 평가가 좋겠죠. 그 다음에 까칠하고 호의적이지 않은 교육생을 잘 다루는, 다루는 강사님의 강의인데요. 물론 이런 경우에는 강사님도 이렇게 화가 나서 감정을 통제 못하는 경우가 있지만 이런 것들이 제가 보면 고수들인 것 같아요. 감정 통제를. 저도 옛날에 진짜 안 됐는데요. 지금은 잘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많이 인간이 된 거죠. 한 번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굉장히 유명한 어떤 기관이에요. 갔는데 제가 뭐 예전에 어, 빨리 명퇴하고 나왔고 뭐 이런 얘기도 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갑자기 큰 소리로 강사님, 그 명퇴한 분이 뭐 리더십 강의해도 돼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옛날에 뭐 옛날 같으면 당황스럽겠지만 차분하게 대처했습니다. 어, 일단은 교육생들뿐만 아니라 그 교육 담당자의 표정이 엄청 안 좋아졌습니다. 당황스럽죠. 이렇게 불러놓고 그러면. 제가 뭐라고 했냐면, 어, 그 저기 선생님, 어, 지금 초반이니까 한번 제 얘기를 계속 들어보시면 아마 많은 부분은 공감하시고 도움이 될 겁니다. 저를 지금 판단하지 마시고 저한테 시간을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어, 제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되게 제 자신 멋지더라고요. 뭐 일단은 그, 그분은 좀 가만히 계셨고 다른 교육생분들은 저를 되게 저의 편이 된 것 같아요. 그다음부터는. 다행히 끝난 다음에 그 교육생 그 선생님께서 뭐 저보다 연배는 많으셨는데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왜냐하면 그런 상황을 얘기하더라고요. 지금 자기 위치가 현재 그렇게 좋지 않고, 그러니까 본인의 현재 그 상황이 좋지 않아서 좀 그렇게 나왔다는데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고, 어, 이런 것들을 잘 다루, 다뤘을 때 많은 교육생들이 좋은 평가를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강사님이, 강사님들이 굉장히 어렵죠. 특히 많은 여자, 여성 강사님들이 호소하는 게 어, 너무 짓궂게 한다든가 이렇게 어, 할 때 정말 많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옛날만큼 그런 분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루하지 않게 활동을 유도하며 칭찬과 피드백을 적절하게 활용하는 강사. 저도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 중요합니다. 쉬는 시간과 종료 시간을 잘 지켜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막 열정이 넘쳐가지고 어, 시간을 뭐 예를 들면 다섯 시 오십 분에 끝내야 되는데 여섯 시 십 분 막 끝내면 안 되는 거죠. 저는 중간에 끊습니다. 시간은 저는 되게 잘 지키는 편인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얘기하셨는데 최고의 강의는 에, 휴강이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더 좋은 강의는 폐강이죠. 최악의 강의는 뭐예요? 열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laughs> 자, 자, 이거 중요하죠. 최악의 평점을 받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최악의 평점 이렇게 받으면 최악이죠. 자, 첫 번째, 지나친 자기 자랑. 그러니까 뭐 애교스럽게 하는 건 괜찮지만 지나친 자기 자랑, 또 너무 지나친 자기소개 또는 상대를 무시하는 태도. 어떤 분들은 뭐 자기 자랑과 자기소개로 전체 강의가 두 시간인데 삼십 분을 해요. 안 되는 거죠. 간단하게 담백하게 하고 끝내야겠죠. 그 다음에 주제와 맞지 않는 얘기에 쓸데없는 농담, 이런 얘기는 아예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아예 그냥 주제에 맞지 않는 얘기나 쓸데없는 농담은 안 하는 게 맞, 물론 뭐 질문이 들어왔을 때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뭐 하지 않습니다. 어, 약간 유머라는 게 어떤 재미있는 뭐 어떤 반응, 약간 순발력 이런 거로 인해서 좀 재밌게 분위기를 만들지 쓸데없는 농담은 아예 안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재밌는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교육생을 까는 태도. 옛날에 저도 이렇게 했다가 평가 진짜 안 좋았습니다. 지금 반성하고 절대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까임을 당한 분은 막 일 점 이렇게 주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좋아도 전체적 점수가 안 좋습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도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다음은 어 이거 굉장히 위험, 그 위험한 건데요. 개인적인 사견을 담은 정치 종교 얘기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예. 막 신념에 젖어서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겠죠. 우리를 강사들을 부른 이유는 어, 실제 그 직장생활, 업무, 어, 조직생활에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뭐 정치 종교 얘기를 사견을 담은 얘기를 하게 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너무나 일관된 저자세 또는 지나치게 자신감이 결여된 태도. 기본적으로 좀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 돼야 됩니다. 이 자신, 자신감이 있, 있지만 좀 겸손한 느낌? 뭐 이게 최고의 어떤 강사의 자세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어, 잘 모르는 부분이 있는데도 너무나 확고하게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태도. 이거는 교육생분들 중에 정말 뛰어난 교육생들이 많이 계세요. 뭐 박사님도 계시고 의사분도 계시고 어떤 분야에 대해서는 저보다 훨씬 뛰어난, 뛰어난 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태도, 너무 확고하게 이런 것들이 아마 평점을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많, 많이 있더라고요. 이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제일 우리 강사라면 너무나 뻔한 스토리와 진부한 컨텐츠, 이거는 우리가 주의해야겠죠. 저도 평가 중에 제일 그래도 많이 듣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가장 경계하는 게 진부하다. 노력을 안 했다는 거죠. 옛날 거 그냥 쓴다는 거죠. 그 제가 만약에 교육생 입장이라도 어, 이분이 막 뭔가 강의 능력이 떨어지고 뭔가 어색해도 참 내용 자체가 진부하지 않고 이렇게 뭔가 세련되고 어, 트렌디해요. 그러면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진부, <laughs> 진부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최고의 평가를 받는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